펴고 펴고 해서 지붕 만들고 차 만들고 세계에서 어떻게 그런 나라가 있냐. 융합 능력이 뛰어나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앞으로 수술도 의사 수술도 전부 인공지능을 통해서 이제 들어간다는 거 아닙니까? 더 정확하게. 그럼 의사가 필요 없습니까? 너무 절망적으로 보지 말란 말이에요. 모든 문제를. 마지막으로 네 번째 감옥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이거 잘 들어야 돼요. 선망의 감옥이라는 거예요. 선망의 감옥. 맨날 아무것만 좋게 보이는 거예요. 너무 많은 작품들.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은 전혀 배격하는. 그렇게 해서는 미래를 창조할 수 없어요. 과거지향적이고 옛날적이고 미래를 열어가고 세계를 열어가고. 그래서 이분이 유명한 책을 썼죠. 지성으로부터 영성으로. 우리 인간을 지성인이라고 그러잖아요. 지정의, 그리고 모든 것을 과학을 하고 생각을 하고 예술을 하고 그리고 작품을 만들고 창조. 그래서 호모 사피엔스라고 그래요. 지성인. 지성인에서 뭡니까? 영성인으로. 그분은 그걸 갖다가 SQ라고 했어요. 영성, 영지. 지능지수 IQ만 중요한 게 아니라 영지, 영성, Spirituality Quotient, SQ. 미래의 세계, 영성의 세계로 바뀌지 않으면 이제 그 미래의 세계 정상에서 후퇴한다. 퇴보해버린다. 앞으로 우리의 미래를 열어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을 어떻게 학원에 가고 무지무지하게 많은 지식을 가르치고 엄청난 지식을 가르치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토플러라는 유명한 미래학자가 말했습니다. 우리가 한국 사람들은 학교에 얼마나 오랜 동안 아이들 공부시킵니까? 여기 문인이라고 문성여고 보면 밤 9시, 밤 10시, 밤 11시 나옵니다. 세계에서 그렇게 공부하는 나라가 몇 나라나 됩니까? 근데 그분이 말합니다. 쓸데없는, 미래에는 쓸데없는 지식을 애들에게 너무나 많이 주입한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이제 그런 거. 필요한 기본만 있으면 되지 그렇게 많은 양을 밤새도록 그렇게 붙잡아놓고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유하게 하고 생각하게 하고, 그리고 어디 인문과학이 따로 있고 사회과학이 따로 있고 자연과학이 따로 있냐 이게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 융합. 우리가 영과 혼과 육이 하나지 따로따로 뭡니까? 하나의 융합의 세계를 창조하지 못하면 퇴행한다. 쓸데없는 지식을 갖다가 다 외우게 만들고 아무 필요도 없는 거. 이제 미래에는 새로운 미래 창조의 세계로 나갈 때 우리가 자유함을 얻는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얽매는 게 뭐냐? 두려움과 근심이다. 그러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바로 넘어서면 16장 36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십자가를 향해 가시고 기도하시고 제자들과의 마지막 고별 설교입니다. 마지막 딱 고별 설교가 13장, 14장, 15장, 16장 4장의 말씀 중에 마지막 결론이.